계림의 대표 관광지 양수호입니다. 여기서 대나무배 타는 데가 있어서 왔는데 배 하나당 약 90분 정도 걸린대요. 내려가는데 일단 1시간 40분, 1시간 30분, 네, 90분 정도 걸려서 여기서 배를 타고 내려가는데 배 하나당 가격이에요. 사람이 아니라. 여기도 역시 관광지라 그런지 호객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배 하나당 255원이에요. 그래가지고 90분 정도 타고 내려간다는데 실질적으로 90분이 안 될 것 같은데 1시간 반 동안 저걸 천천히 타고 내려간대요. 저 배를 타고. 지금 저희가 와 있는 데가 양수호예요. 양수호인데 지금 배를 저기 가운데 표시되어 있는 자리서부터 쭉 타고 밑까지 내려가는데 이게 거리마다 운임표가 따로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가격은 255위안인데 여기는 그래도 공용 와이파이까지 열어놓네요. 저희가 묵고 있는 지역인데요. 보시면 볼거리가 되게 많긴 한데 저희 지인들이랑 같이 왔는데 다들 가보니까 너무 볼 것도 없고 돈만 아깝다 그래서 탈 것만 딱 타고 끝내기로 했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물총 샀어요. 물총.
这个小开给我阿姨，
那个多少钱买？8块是不是？
10块。
10块。
对啊，6块6块这个颜料。
你这个买了多少钱给他？
12块。
10块。
给了。
<laughs> 아줌마가
这里，微信。怎么那么小？颜料。不管了。没有没有没有的，真的没有的。
<laughs> 물건 하나 사는데 아주 난리가 나요. 가격 깎느라고. 왜냐면 이런 거 도매하는 애들이니까, 도매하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엄청 싸게 살라고 맨날 가격 흥정해요. <laughs> 你好，小妹妹。 <laughs> 姐姐。
他叫我阿姨。他叫我阿姨。
어.
帽子更加啦。
이제 사러 가고 있습니다. 아, 물건 사고 물 사는 데만 지금 거의 한 20분 걸린 것 같아요. 가격 흥정하고 애들은 신났고 하도 난리치니까 여기서 물을 한 병당 2원짜리를 8원에 파는데 하도 난리치니까 4원으로 절반 깎아서 주더라고요. 역시 중국은 관광 흥정입니다. 흥정. 이 타는데 입구예요. <laughs> 저 숭마. <laughs> 네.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阿姨，带了身份证吗？
들어가. 왜요? 타면 하나씩.
要，拿身份证给我看一下。
身份证拿走了，怎么刚才买票的时候
왜?
어?
애들 안 된대?
那没带过来啊，游泳怕掉了吗？
那你手机上有相片吗？
那肯定没有。
출발했습니다. 아, 저 아저씨가 뭐라 그래. 이걸 쏘면은 저 아저씨가 겁나 뭐라 그래서. 저 친구들한테 공격하러 갈 겁니다, 이제. 네. 저 친구들한테 공격을 하러 갈 거예요. 물 충전해놨어요. 아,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햇볕 겁나 뜨겁고 다리는 그대로 햇볕에 노출이 되는데 머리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1시간 반 정도 내려간대요. 그래가지고 배 하나당 255원 정도 하고요. 저희가 이거를 물로 총 쏘고 자꾸 장난친다고 뒤로 쫓겨났어요. 맨 뒤로. <laughs> 이거 장난 계속 친다고 구박 먹고. 자, 이제 내려갑니다. 정호 뒤로. 계속 총 쏘고 장난친다고 위험하니까 하지 말라고. 야, 내려간다. 뒤로 누워, 정호. 예. 와. 이게 재밌네요. <laughs> 계속 할 거야. 제 친구들을 공격하러 가야 되는데 자꾸 장난친다고 혼나서 맨 뒤로 쫓겨났어요. 아, 경치 근데 진짜 좋네요. 어때? 이쁘지? 조심해.
아빠 이걸 줘.
똑같아.
아니, 아빠
조심해. 조심해. 앞으로 안 빠지게. 야, 뒤로 앉아, 뒤로 앉아. 또 내려간다. 발 들어! <laughs> 발 안 들면 어차피 우리는 슬리퍼 신어서 괜찮긴 한데, 그지? 이렇게 몇 구간이 계속 나와요. 이렇게 이 옆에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딱 배만 갈 정도로 떠 있네요. 오, 바닥에 긁혀요. 바닥에 겁나 긁히는데? 옆에서는 낚시하는 사람들도 보이고, 뭐 고치는 사람들인가? 경치가 너무 좋아서 바람도 솔솔 불고 재밌어요?
따뜻한 바람이.
네, 너무 즐거워하네요. 앞에서 우리 어머님이랑 아진이랑 <laughs> 쏘고 있어.